안녕하세요. 산골여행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밌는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부지런하신 분들만 오늘은 저를 따라 하세요. 저희 농장은 과일이 이렇게 지금 익어가고 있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떻게 이렇게 예쁜 색감이 나올 수 있을까요? 너무 사랑스럽죠? 이렇게 앙증맞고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지금은 힐링 타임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 구경 한번 해보세요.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 있을까요? 지금 본격적으로 수확기에 접어들어 여념이 없으신 농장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저희 농장은 아직이네요. 제가 작년 여름에 수확하고 나서 해줬던 작업인데요. 직립으로 곧게 서 있던 이 나무가 밖으로 이렇게 수형이 잡혔죠. 땅에서 올라온 새 가지도 이렇게 예비용으로 키워뒀었는데요. 블루베리 가지는 잘 자라다가도 죽는 아이들이 하나씩 발생합니다. 그래서 땅에서 올라온 아이들도 예비로 이렇게 키웠다가 원래 자라던 주축지들이 죽지 않고 잘 살아있으면 이렇게 잘라서 버리기도 합니다. 전지 가위를 가지고 다닐 때도 있지만 가지고 다니지 않을 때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잘라서 버리고 나중에 전지 가위 있을 때 다시 한번 깔끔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작년에 이 가지를 유인해 주지 않았다면 이 나무는 잘라서 없앴을 나무인데요. 약간의 노력으로 이렇게 많은 블루베리들을 공짜로 얻는 셈이죠. 블루베리 나무 가지가 많다고 절대로 많이 수확하는 게 아닙니다. 블루베리 나무가 숲이 꽉 우거져서 얘네들이 직립으로 다 서 있고 바람이 통하지 않고 햇빛이 들지 않으면 얘네들이 결실을 못합니다. 그래서 좀 더 부지런하게 움직여서 이렇게 통풍과 햇볕이 잘 들어가게 유인을 해주면 더 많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가 어릴 때에는 수형이 다 잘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수확을 하다가 수형이 완전히 잡히면 솎아낼 건 솎아내고 잘라낼 건 잘라내고 그렇게 해서 재배하시면 됩니다. 물론 어릴 때부터 수형을 다 잡고 솎아낼 거 다 솎아내고 그렇게 해서 재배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더 많은 수확을 어릴 때부터 하시면 더 저는 생산적이라고 봅니다. 원래 정석대로 재배한다면 이 나무는 반 이상은 솎아냈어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너무 아까워서, 그리고 블루베리 밭에서 저는 항상 이렇게 지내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유인을 해서 이런 작업들을 수확 후에 시간이 여유로울 때 이렇게 나무들과 시간을 보냅니다. 여기 한번 자세히 보실까요? 이건 완전 꿀팁인데요. 지지대를 가운데에다 이렇게 하나 박아놓고 양쪽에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유인을 해줍니다. 정말 좋은 아이디어죠? 그리고 이렇게 유인해주다가 나무 상태를 봐서 햇빛을 방해하는 그런 순들은 이렇게 따서 없애주기도 합니다. 가지가 많다고 절대 좋은 건 아닙니다. 안쪽으로 있는 필요 없는 가지들은 이렇게 따서 미리 없애줘도 됩니다. 나무 수세가 좋다면 이렇게 해주셔도 되지만 나무 수세가 좋지 않다고 하면 이런 순들도 그냥 놔두시고요. 한 나무의 가지를 이렇게 많이 유인해서 이렇게 버릴 뻔한 과일들을 이렇게 많이 수확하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수형이 완전히 잡혀서 묶어줬던 끈을 풀어줬습니다. 그래도 과일이 많이 열리다 보니까 이렇게 밖으로 휘어져 있죠. 잘라서 버렸으면 이렇게 많은 과일을 볼 수도 없었을 텐데 과일이 주렁주렁 많이도 열렸죠. 이 가지는 너무 많이 남겨둬서 콩알베리가 돼버렸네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전지할 때 빠진 건데 익기 전이면 더 솎아냈을 텐데 과일을 지금은 거의 다 익어가기 때문에 그냥 콩알베리로 수확해서 제가 먹으려고 그냥 놔뒀습니다.
벌써 이렇게 참새들이 방조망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다 쪼아놓고 도망갔네요. 블루베리 열매가 이제 겨우 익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귀신같이 알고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익는 대로 다 쪼아놓습니다. 저는 블루베리 재배하면서 이때가 제일 속상합니다. 방조망 밖에 먹을 것들이 아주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목숨 걸고 방조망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참다 참다 인내심에 한계가 오면 이 참새들을 쫓아다니면서 때려서 잡기도 합니다. 그래도 죽기 아니면 살기로 이 안에 들어와서 목숨 걸고 이렇게 블루베리들을 다 쪼아놓습니다. 얼마나 블루베리가 맛있길래 그렇게 목숨 걸고 들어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나무는 뉴 하노버인데 이렇게 뉴 하노버도 직립으로 서 있는 새 가지를 이렇게 유인을 해줬더니 수형도 더 멋있어지고 나무가 정말 풍성하죠. 원래 뉴 하노버는 수형 자체가 이렇게 수형을 따로 잡아주지 않아도 개장형으로 자기가 알아서 자라는데요. 땅에서 올라온 새 가지들은 어릴 때에는 직립으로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수형을 잡아주면 수형이 더 풍성해지고, 가운데로 쭉 나와 있는 아이들은 잘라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가지를 유인해주면 나무가 더 풍성해지죠. 그리고 이렇게 어릴 때는 수확도 더 많이 할 수 있고요. 어때요? 블루베리 수확 후에 룰루랄라 놀면 안 되겠죠? 블루베리 수확 후에 잠깐만 휴식하셨다가 이렇게 블루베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보세요. 다음 해에 수확이 배로 늘어난답니다. 저는 올해도 블루베리 수확 후에 놀 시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 관수 라인도 다시 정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농장에서 자라고 있는 들묵새 관리도 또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여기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
나뭇잎이 피지 않아서 봤더니 이렇게 밑둥이 꽁꽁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한테 너무 미안해서 혼났습니다. 어릴 때 나무 가지를 유인해주고 이렇게 묶어놨던 끈을 풀어주지를 않아서 이렇게 목을 졸라매고 있었던 거예요. 세상에 나무들이 말도 못하고 얼마나 숨이 막혔을까요? 이렇게 클 때까지 제가 모르고 있었으니 정말 농장에서 날마다 살다시피 해도 이렇게 이런 거를 빼먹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나무 절대로 만들지 마시고요. 잘 확인하셔서 꼭꼭 이런 거는 풀어줘야 됩니다. 다른 나무들은 잎이 활짝 폈는데 얘만 잎이 안 올라와서 밑둥을 봤더니 이렇게 꽁꽁 졸라매고 있는 거예요. 애지중지 관리한다고 항상 농장에서 다니지만 이렇게 나무 숫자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빼먹는 아이들도 생겼나 봅니다. 얘는 좀 더 심각하죠. 한 그루도 아니고 두 그루나 이렇게 졸라매고 있었으니 아휴, 얼마나 주인이 원망스러웠을까요? 미안하다 얘들아. 저는 혼자서 이렇게 블루베리 농장에서 블루베리들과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농장에서 지냅니다. 농장에서 이렇게 혼자 노는 모습도 참 재미나지요? 항상 산골여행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